여러분, 꽃잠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이는 순수한 우리말로 세상 모르도록 깊이 든 잠을 말하는데요. 우리는 푹 자고 났을 때 잘 잤다 하면서 몸도 개운하고 기분도 상쾌하죠. 사람은 일생의 3분의 1을 잠을 자면서 보냅니다. 정말 긴 시간이죠. 그렇기 때문에 좋은 잠을 자는 것이 아주 중요하며 이는 삶의 질과도 연결이 되는 것인데요. 잠을 잘 자야 만사형통하게 됩니다. 풍수에서는 가족의 건강운과 재물운을 높이기 위해서는 올바른 자리에 침대를 놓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하루 중 가장 오래 머무는 곳이 바로 안방이자 침대인데요. 잠을 잘 때 우리 몸은 쉬지만 자는 동안 주변의 기운을 받아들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침대 머리를 어디에 두고 자느냐에 따라 건강운과 재물운이 높아질 수도 있고 반대로 아프게 되거나 집안에 우환이 생길 수 있는데요. 그래서 절대 두면 안 되는 침대 위치와 침대 머리 방향을 알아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이렇듯 침대 위치는 단순한 가구 배치가 아니라 집안의 건강운과 재물운을 좌우하는 핵심 요소라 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곳으로 이사를 하거나 인테리어를 할 때 침대 머리 방향을 어디다 두어야 할지 고민들 많이 하시죠. 예로부터 우리 조상님들은 잘 때 동서남북 머리 방향에 따라 길흉화복이 생긴다고 믿었는데요. 특히 침대 머리를 북쪽으로 두는 것은 죽은 사람이 눕는 방향이라고 하여 기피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오늘은 침대 위치와 침대 머리 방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신다면 앞으로 부자되는 풍수 정보를 꾸준히 받아보실 수 있으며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현재 이루고 싶은 소원이 있다면 댓글에 적어주세요. 한 분 한 분께 행운과 대운이 찾아오길 진심으로 기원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문을 열었을 때 침대가 직선상에 있으면 좋지 않습니다. 아무리 밤에 방문을 닫고 잔다고 해도 문은 누군가 들어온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방문으로는 좋은 기운도 들어오지만 안 좋은 기운도 들어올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문에 일직선상에 머리가 놓이는 상태는 안정적이지 못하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때는 침대 옆에 작은 협탁을 두시고 그 위에 은은한 불빛의 스탠드 조명을 두시면 좋습니다. 주의할 점은 조명이 너무 화려하면 안방의 기운이 산만해질 수 있으니 심플한 디자인이 좋습니다. 머리 부분만 살짝 가려주는 파티션도 도움이 되는데요. 직접적으로 들어오는 안 좋은 기운을 막아주게 됩니다. 또한 누웠을 때 방문이 정면으로 보인다면 길충이라 하여 피해야 하는데요. 길과 부딪힌다는 뜻으로 기운이 충돌하게 되어 좋지 않습니다. 이런 구조에서는 방문을 열면 발바닥이 바로 보이게 되죠. 발이 방문 쪽으로 있으면 관이 나가는 구조가 되기 때문에 풍수에서는 아주 안 좋게 봅니다. 특히 원룸처럼 바로 현관에서부터 방문 그리고 침대 머리가 일직선상에 놓이면 상당히 좋지 않은데요. 이런 구조는 기의 흐름이 곧장 들어오기 때문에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이때는 파티션이나 커튼으로 막아주어 침대에 누웠을 때 방문이 안 보이게 하면 되는데요. 하지만 방이 좁아 어쩔 수 없는 경우에는 최소한 머리만큼은 방문의 직선상에서 벗어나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침대는 방문과 대각선 방향에 놓는 것이 좋습니다. 방문에서 가장 거리가 멀고 가장 구석진 곳을 제위라고 하는데요. 이곳이 바로 재물운이 모이는 위치입니다. 외부의 기운이 닿기 어렵고 모인 기운이 응축되어 재물운이 머무는 곳이죠. 이곳에서 침대 머리를 벽에 붙이고 방문이 보이는 방향으로 배치하는 게 좋습니다. 사람은 벽을 등지고 출입문이 한눈에 보일 때 심리적으로 편안함을 느낀다고 합니다. 출입문의 시야가 확보되면 누가 들어오는지 볼 수 있기 때문에 안정감을 느끼는 것인데요. 방문을 등지면 뒤에서 다가오는 기운을 알지 못해 불안감이 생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침대를 창문 쪽에 놓지 마세요. 요즘 아파트는 확장 공사를 하여 베란다가 없는 경우가 많은데요. 베란다가 있다면 외부의 나쁜 기운을 막아주어 상관없겠으나 만약 우리 집이 확장한 집이면 창가에 침대를 두지 않는 게 좋습니다. 만약 내가 사는 집 주변으로 건물이나 산이 없어 풍살, 즉 바람 맞는 자리라면 더욱더 창가에 침대를 놓아선 안 됩니다. 밖에서 들어오는 나쁜 기운의 영향으로 잠을 자고 나도 개운치 않고 몸 여기저기 찌뿌둥해지게 됩니다. 고서 청호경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기는 바람을 만나면 흩어지고 물을 만나면 멈춘다. 이것은 바람이 세차게 부는 곳에는 기가 머물지 않으며 기가 흩어지면 재물운과 건강운도 흩어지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럼에도 좁아서 어쩔 수 없이 창가에서 자야 한다면 발을 창문 쪽에 두고 머리는 가까이 가지 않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창밖으로 묘지 또는 뾰족뾰족한 바위 등이 보이는 것도 좋지 않은데요. 이럴 때는 창문에 암막 커튼을 달아 가려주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침대머리 방향에 있으면 안 되는 것이 있는데요. 바로 화장실과 주방 장롱 방문 등입니다. 화장실은 항상 물을 쓰는 곳으로 음습하고 음기가 강한 곳이죠. 이곳에 머리를 두고 자게 되면 나의 좋은 기운이 물과 함께 빠져나가 버릴 수 있습니다. 화장실은 수맥이 흐르는 곳으로 보는데요. 수맥 방향에 머리를 두게 되면 잠을 자고 나도 개운하지 않고 악몽이나 가위눌림을 자주 겪게 되며 건강상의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수맥이 흐르는 곳에서는 좋은 기를 몰아내고 나쁜 기가 모여들기 때문입니다. 이런 곳은 피하는 것이 가장 좋으나 어쩔 수 없을 때는 수맥파를 차단하는 것이 좋습니다. 시중에도 수맥 차단 제품이 많이 나와 있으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방은 항상 불을 쓰는 공간으로 나의 기운을 태워 없애버리는 것과 같기에 피하셔야 하는 방향입니다. 머리를 방문을 향하거나 장롱 쪽 가까운 곳에 두고 자면 악몽에 자주 시달리고 불안감을 느끼며 자고 나도 개운하지 않게 됩니다. 풍수에서는 장롱은 정체된 기운이 있는 곳으로 이쪽으로 머리를 두면 기의 흐름이 막혀 가족들 건강에 좋지 않다고 여깁니다.
혹시 창밖으로 전신주나 고압선이 있다면 이쪽으로도 머리를 두지 않도록 하세요. 원룸에서는 불가피하게 냉장고나 대형 TV 쪽으로 머리를 향하게 하여 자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때 불면증이나 두통, 어지럼증 등을 일으키기 쉽습니다. 가능한 전자제품과 머리를 멀리하고 잠을 자는 게 좋습니다. 이때는 참수치나 식물을 놓거나 전자파 차단 스티커를 붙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침대 머리 방향은 절대로 북쪽으로 두면 안 된다는 말이 있죠. 보통은 죽은 사람의 머리를 두는 방향으로 알고 계시는데요. 그것은 죽은 사람의 묘를 남향으로 잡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머리가 북쪽으로 가기 때문입니다. 즉 죽은 자가 사는 음택은 음기만이 있어 양기가 가득한 남쪽을 바라볼 수 있도록 북쪽으로 머리를 두었던 것이죠. 많은 분이 불길한 방향으로 알고 계시지만 사실 북쪽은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 오히려 몸에 열이 많은 사람에게는 좋다고 하는데요. 그뿐만 아니라 북쪽은 안정감을 느끼게 하는 방향으로 지구의 자기장과 일치하여 신체의 긴장을 완화하고 깊은 수면을 유도하여 피로가 잘 풀리게 도와준다고 합니다. 반대로 남쪽 방향은 뜨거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 몸이 찬 사람에게 좋은데요. 하지만 밝은 기운으로 숙면을 방해할 수 있어 스트레스가 많은 분이나 불면증이 있는 분에게는 권장되지 않습니다. 이처럼 풍수에서 침대 머리 방향을 신중하게 생각하는 것은 머리는 에너지의 중심이기 때문입니다. 침대 머리 방향을 잘못 두게 되면 여러 안 좋은 현상을 겪게 되고 건강운이 약해질 뿐 아니라 심하면 재물운 손실까지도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방향이 가장 중요한 것이죠. 만약 실제로 이유 없이 악몽을 자주 꾸거나 자고 일어나도 머리가 개운하지 않은 분이 계시다면 반대 방향으로 2, 3일만 잠을 자보세요. 바꾸고 난 후 잠을 편안하게 자게 된다면 그동안은 머리 방향이 잘못되었음을 알 수 있을 겁니다. 네 번째, 방문을 열었을 때 직선으로 거울이 보이면 좋지 않습니다. 방 안으로 들어온 좋은 기운이 거울에 의해 반사되어 나가버리기 때문입니다. 거울은 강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물건인데요. 공간의 기운을 극대화시키거나 반대로 기운을 반사시키거나 분산시키게 되므로 배치할 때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풍수에서는 안방에는 거울이 있을 자리는 없다고 생각하는 게 좋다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거울을 침실에 놓으면 기의 흐름이 혼란스러워지는데요. 화장대 거울이 정면으로 침대를 비추고 있거나 붙박이장에 거울이 있는 경우 잠을 자는 내 모습이 비친다면 좋지 않습니다. 또 다른 혼이 있는 것과 같다고 보기 때문인데요. 미신처럼 여겨지겠지만 이때는 화장대 거울의 위치를 바꿔주거나 잠잘 때만이라도 천으로 가려주세요. 붙박이장은 불투명한 시트지로 가려주는 게 좋습니다. 안방에서 가장 이상적인 거울의 배치는 침대머리 옆에 화장대를 두는 것인데요.
전신 거울이 아닌 상반신만 비추는 정도의 원형이나 타원형의 거울을 두시는 게 좋습니다. 다섯 번째, 침대 머리는 벽에 붙여 놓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해야 안정감이 생기고 기운이 흩어지지 않게 되는데요. 침대에는 항상 침대 헤드가 있어야 하고 가급적 두꺼운 것이 좋습니다. 침대 헤드는 벽에서 나올 수 있는 해로운 기운으로부터 머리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며 금전운을 좋게 한다고 합니다. 만약 헤드가 없는 침대라면 벽에서 살짝 띄워놓고 파티션을 두셔도 좋습니다. 가끔 침대를 방 중앙에 놓은 집도 있는데요. 사방이 뚫려 있으면 기운이 불안하게 되어 편한 잠을 잘 수 없으며 부부 사이가 멀어지거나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침대 머리맡이나 침대 아래에는 되도록 아무것도 두지 않는 게 좋습니다. 머리맡은 잠든 사이에 정신적으로 가장 많은 영향을 주는 곳인데요. 기본적으로 머리맡에는 아무것도 두지 않는 게 좋고 협탁에 작은 스탠드나 재물을 불러다주는 소품 하나 정도만 두실 것을 권유드립니다. 간혹 침대 머리 위에 큰 그림이나 글씨 등 액자를 걸어 놓는 집도 있고 선반 위에 장식품을 놓는 집도 있는데 정말 안 좋은 행위입니다. 무의식적으로 불안감을 느껴 숙면을 취하기가 어렵고 꿈자리가 뒤숭숭할 수 있는데요. 과일 그림이나 부부사진 정도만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간혹 침대 아래에 공간 활용을 한다는 이유로 옷이나 물건들을 넣어두시는 집도 있는데요. 그러면 기의 순환이 꽉 막히게 되어 좋지 않습니다. 풍수에서는 침대 밑을 기의 통로로 여기는데요. 그렇기에 침대 밑에 다리가 있어 바닥과 띄어져 있는 프레임이 좋습니다. 기운이 정체되고 쌓이게 되면 건강운과 재물운에도 나쁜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요. 침대 밑은 먼지가 쌓이지 않도록 자주 청소해 주시고 청결을 유지해 주세요. 그래야 기의 흐름이 원활하게 됩니다. 침대를 방문과 대각선 방향, 즉 가장 안쪽에 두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가장 안쪽 구석이 재물운이 모이는 곳이라고 하였죠. 하지만 일반적으로 벽이나 모서리에는 탁한 기운이 고이기 쉬운데요. 모서리에 코너 등을 두어 은은하게 빛을 채워주시면 좋습니다. 스탠드 조명을 두어 불빛이 아래로 비추게 하면 온화하게 잠이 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잠은 먹는 것만큼이나 우리 생활에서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처럼 좋은 잠은 올바른 침대 위치와 침대 머리 방향으로 결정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올바른 침대 사용으로 여러분 모두 건강복, 재물복 듬뿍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 유익하셨다면 주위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꼭 널리 공유해 주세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